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하는 이유. 귀여움 이상의 비밀을 밝혀보자. 안녕하세요, 반려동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소중한 강아지들이 고개를 갸우뚱하는 행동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려고 해요. 이 모습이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러운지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그런데 이 행동의 이면에는 어떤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함께 알아보아요. 강아지의 고개 갸우뚱, 그 뒤에 숨겨진 비밀은? 강아지들이 고개를 갸우뚱할 때 우리는 그 모습에 저절로 웃음이 나옵니다. 그 귀여운 표정은 마치 나도 궁금해 라고 외치는 듯한 모습이죠. 하지만 이 행동엔 단순한 귀여움 이상의 이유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이 강아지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면 그와의 교감이 더욱 깊어질 거예요. 강아지가 왜 그렇게 귀여운 표정을 짓는 걸까요? 여러분의 강아지도 그런 모습을 보였다면 그 이유를 알고 싶어질 거예요. 자, 이제 그 비밀을 하나씩 살펴보죠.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하는 다양한 이유. 1. 호기심 넘치는 탐험가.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호기심이 많아요. 새로운 소리나 상황을 발견하면 고개를 갸우뚱하며 그 원인을 알고 싶어 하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갑자기 춤을 추거나 이상한 소리를 낸다면 강아지는 이게 뭐지? 하며 고개를 기울일 거예요. 이런 행동은 강아지가 주변 세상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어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랍니다. 강아지가 호기심을 느끼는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사랑스럽지 않나요? 2. 소리에 집중하기 위해. 강아지는 청각이 매우 발달해 있어서 특정 소리를 더 잘 듣기 위해 귀를 조정해요. 고개를 갸우뚱하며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파악하려고 하는 거죠. 특히 종종 들리는 초인종 소리나 다른 애완동물의 울음소리 같은 것에 반응할 때 이 행동이 자주 나타나요. 강아지의 귀는 소리를 감지하는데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고개를 기울여 소리의 방향을 찾으려는 모습은 그들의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이 순간 강아지와 함께하는 여러분은 그들의 세상을 더 잘 이해하게 되죠. 3. 사랑하는 보호자와의 소통. 강아지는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무척 좋아해요. 여러분이 말을 건네거나 눈을 마주칠 때 고개를 갸우뚱하며 반응하는 것은 보호자와의 교감을 더욱 깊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이 순간 여러분과 강아지 사이의 애정이 더욱 깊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의 목소리나 표정에 반응하는 강아지를 보면 그들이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느낄 수 있어요. 강아지가 여러분을 바라보는 눈빛은 그 자체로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한답니다.
4. 시야 확보의 비밀. 어떤 물체나 상황을 더 잘 보기 위해 고개를 기울이는 경우도 있어요. 강아지는 이렇게 하면 사물을 더 잘 볼 수 있는 것처럼 느끼죠. 그래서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할 때는 저게 뭐지? 라는 마음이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높은 곳에 있는 물체를 바라보거나 뭔가 흥미로운 것이 지나갈 때 강아지는 자신이 보고 싶은 것을 더 잘 보기 위해 고개를 기울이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 모습은 강아지가 얼마나 호기심이 많고 세상을 탐험하고 싶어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강아지가 고개를 자주 갸우뚱한다면 귀 감염이나 전정기관 문제 같은 건강 문제를 의심할 수 있어요. 특히 귀 감염은 강아지가 자주 고개를 기울이는 흔한 원인 중 하나랍니다. 이 경우 강아지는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의사와 상담하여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강아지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관심과 사랑을 쏟아주세요. 강아지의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하는 행동은 대부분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반복적으로 나타나거나 다른 이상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아요. 여러분의 강아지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사랑과 관심을 쏟아주세요. 이 귀여운 행동을 더욱 사랑하게 될 거예요. 강아지와의 순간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할 때 그 뒤에 숨겨진 의미를 알게 되었죠? 여러분의 강아지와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만끽해보세요. 그리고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졌기를 바랍니다. 강아지와의 교감을 통해 더 행복한 일상이 펼쳐질 거예요.